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엘서 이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징계 이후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시키실 것인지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약속이고 예고입니다. 물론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무지해서 하나님의 큰 징계, 하나님의 사랑의 매를 맞기는 했지만 징계 이후에는 그들을 어떻게 회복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자비를 베푸시고 어떻게 그들을 회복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십구 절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이십 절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한때는 유다 백성들에게 황폐한 징계, 하나님의 재앙을 내리셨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징계를 거두시고 재앙을 거두시고 그들을 흡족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이 부분은 글씨가 작게 보이는 고로 화면 아래에 기록되어진 말씀을 함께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이십이 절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이십사 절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이십오 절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파충이가 먹은 햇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이십육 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십칠 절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 한때는 이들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징계를 하셨지만 이제는 그 징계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들의 명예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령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이들 가운데 임할 것을 의미합니다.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에서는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영적 신분이 그리고 영적인 상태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회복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십구 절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삼십 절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의 기둥이라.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삼십이 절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영적인 신분과 영적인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요엘서 일 장과 그리고 이 장 초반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불신앙과 불순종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 내리실 하나님의 재앙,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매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런 징계 이후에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해 주실 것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보여주신 거죠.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징계하시는 것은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고요. 우리를 바르게 세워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의미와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도 역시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고 계시고요. 하나님은 반드시 징계 이후에는 우리를 바로 세우셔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예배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러나 우리가 인간이 연약해서 때로 불순종하고 판단 잘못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면 반드시 돌이키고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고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이전보다 더 큰 은혜와 자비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궁극적인 의도는 우리에게 유익해 하기 위한 것이고요. 또 우리를 영적으로 바로 세우셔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깨닫는 것이 은혜죠. 하나님 앞에 돌이킬 것은 속히 돌이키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길이고 하나님께도 기쁨을 드리는 것입니다. 깨닫는 은혜, 영적 순발력, 결단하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한때는 유다 백성들을 심하게 그들에게 매를 대시고 재앙을 내리셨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재앙 가운데 방치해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셔서 온전한 모습으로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언제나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는 속히 깨닫고 돌이키는 영적인 순발력과 결단력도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